제2장 서양과 동양의 대결. 다시 문 여는 일본. 영국으로부터 지구를 반바퀴쯤 건너간 곳에 또 하나의 섬 제국이 있었어. 그런데 이 제국은 세계로 세력을 확장하는 것을 원하지 않았고 오히려 세계와 담을 쌓고 살기를 원했단다. 네 개의 큰 섬으로 이루어진 일본은 대를 이어서 그 지위를 물려받는 한 사람의 쇼군이 통치하고 있었어. 지난 200여 년 동안은 도쿠가와 가문의 쇼군들이 일본을 통치해왔는데 그들은 서양에서 온 기독교 선교사들이 일본 사람들을 기독교도로 만들고 일본의 전통적인 불교신앙을 무너뜨릴까봐 늘 걱정이었단다. 그리고 선교사들의 뒤를 따라서 외국 군대가 쳐들어와서 일본을 집어삼킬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에 떨고 있었어. 도쿠가와 가문의 쇼군들은 기독교도들이 일본 땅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하는 게 최선의 방책이라고 생각했고 더 나아가서는 서양 사람들이 애초에 일본 땅에 발을 붙이지 못하게 하는 것이 더 안전한 방책이라고 생각했단다. 일본 사람들은 자기들끼리 먹고 살기 위해서 필요한 모든 것을 다 가지고 있었어. 그들에게는 서양의 사상도 서양의 선교사도 서양의 상품도 필요하지 않았단다. 그래서 쇼군들은 일본 사람들이 외국으로 나가는 것을 금지하는 법을 제정했어. 그 법이 얼마나 엄했던지 바다로 고기를 잡으러 나갔다가 풍랑을 만나 표류하다가 우연히 외국 땅에 닿은 어부들조차도 다시는 집에 돌아갈 수 없었단다. 단지 몇 척의 네덜란드 배만이 일본에서 가장 중요한 어느 항구의 앞바다에 인공으로 만든 섬에 1년에 딱 한 번만 들어올 수 있다는 허락을 받았을 뿐이란다. 일본 사람들은 거의 200년 동안 그들의 관습대로만 살아왔고 그들 땅과 가까운 바다에서만 고기를 잡았을 뿐 서양 세계와는 전혀 접촉하지 않았어. 그런데 서양의 상인들과 선교사들은 일본 땅에 들어갈 수가 없었지만 서양의 책들은 일본어로 번역되어서 일본에 수입되었단다. 그래서 쇼군들과 그에게 복종하는 무사들과 지식인들은 이를테면 민주주의와 같은 서양의 사상을 알고 있었고 기계를 만들고 온갖 발명품을 만들어내는 서양의 과학기술에 관한 이야기도 듣고 있었단다. 그러니까 말이야, 일본이 바깥 세계와 담을 쌓고 사는 것이 그리 좋은 일만은 아닐지도 모른다고 생각하는 일본 사람들이 날이 갈수록 많아졌던 거야.
그러나 일본이 서양 세계로 향하는 문을 스스로 열기 전에 그 문을 부수겠다고 나선 나라가 있었어. 바로 미국이었지. 1853년 8월의 어느 무더운 날 오후에 에도만 근처에 사는 일본 사람들이 부둣가에 모여서 먼 바다를 쳐다보고 있었어. 사람들은 이미 대포를 실은 엄청나게 큰 미국 군함 네 척이 먼 바다에서 어슬렁거리고 있는데 곧 항구로 들어오려고 하는 것 같더라는 깜짝 놀랄 소문을 알고 있었어. 고기를 잡으러 나갔던 어부들이 미국 군함을 보고 흑선이라고 붙인 별명도 모르는 사람이 없었단다. 이윽고 네 개의 검은 점이 만 안쪽으로 점점 가까이 다가왔어. 그 중에서 두 척은 일본 사람들이 생전 처음 보는 증기선이었어. 연기를 펑펑 뿜어대는 증기선을 보고 일본 사람들은 저 배에 불이 났는가 보다 라고 수군거렸지. 대포가 햇빛에 번쩍이는 네 척의 군함이 닻을 내리고 해안을 향해서 대포 구멍을 겨누었어. 소총과 단검으로 무장한 수병들이 배마다 갑판에 줄지어 섰어. 일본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했을 거야. 저 외국인들이 우리한테 무슨 짓을 하려는 것일까? 몇 척의 일본 배들이 아주 천천히 조심스럽게 해안을 떠나서 미국 군함들에게 다가갔어. 하지만 미국 사람들은 본 척도 하지 않았어. 몇몇 용감한 일본 사람들이 헤엄을 쳐가서 닻줄을 붙잡고 배 위를 향해서 무어라 소리를 질렀지만 미국 병사들이 단검을 휘두르는 것을 보고는 깜짝 놀라서 황급히 돌아오고 말았단다. 미국 함대의 지휘관은 매튜 페리 제독이었어. 그는 무엇인가를 기다리는 것 같은 표정을 지은 채 선실에 묵묵히 앉아만 있었단다. 페리 제독은 매우 어려운 임무를 맡고 있었어. 미국 상인들은 일본의 비단과 도자기를 사고 싶어 했고 또 그 무엇보다도 일본의 석탄을 탐내었단다. 증기기관을 돌리려면 석탄이 필요한데 일본의 수많은 섬들에는 땅을 파지 않고도 채취할 수 있는 석탄이 널려 있다는 걸 알았던 거야. 그래서 밀라드 필모어 대통령이 미국의 선박들에게 일본의 항구를 열어달라고 일본 정부에 요청하는 내용의 편지를 페리 제독에게 쥐어주고 일본으로 보냈던 것이란다. 그 이전에도 미국은 일본에게 교역을 요청했던 적이 있었어. 그러나 그때 일본에 파견되었던 미국 함대의 대장은 일본 사람들을 매우 정중하게 대했다는구나. 그래서 일본 사람들은 미국의 요청을 전혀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았다고 해.
페리 제독은 똑같은 실수를 저지르고 싶지 않았어. 그래서 그는 일본 정부의 책임있는 고위 관리가 그것을 맞이하러 오기 전에는 절대로 일본 사람들을 받아들여서는 안 된다고 엄명을 내려놓았던 것이야. 그래서 미국 사람들은 그들의 배에 오르려고 하는 일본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했어. 우리는 미국 대통령이 일본 천황에게 보내는 편지를 가지고 왔다. 그러니까 우리는 천황 측근의 고위 관리에게만 이 편지를 전할 것이다. 매튜 페리 제독. 거의 200여 년 동안이나 외국과 교류하지 않고 살았던 일본의 문을 연 미국의 매튜 페리 제독이야. 일본은 미국과 조약을 맺은 후 이어 다른 나라들과도 조약을 맺으면서 근대화의 길로 나아가게 된단다. 편지를 전할 것이다. 무트로 돌아온 일본 사람들이 회의를 했어. 보아하니까 미국 사람들은 일본이라는 나라가 어떻게 다스려지는 나라인지를 모르고 있는 것 같았어. 일본에는 천황이 있고 일본 사람들은 천황을 거의 신이라고 믿지만 실제로 일본을 다스리는 사람은 천황이 아니라 쇼군이라는 것을 미국 사람들이 모르고 있는 게 분명했지. 그래서 일본 사람들은 미국 사람들을 속이기로 결정했어. 그들은 항구 근처 어느 소읍의 읍장 토다라는 사람을 천황 측근의 고위 관리인 것처럼 꾸며놓고는 지금 천황 측근의 고위 관리가 와서 미국 사람들을 기다리고 있다는 내용의 편지를 써서 보냈어. 천황의 이름으로 서명된 그 편지가 가짜인 줄을 알 리가 없는 미국 사람들은 그제야 미국 대통령의 편지를 전하러 무트에 오르겠다고 합의했단다. 그래서 페리 제독은 장교들과 군악대를 거느리고 무트에 올랐어. 일본 사람들은 자주색 천과 얇은 커튼이 드리워진 방으로 페리 제독을 안내했어. 그 방에 천황 측근의 고위 관리인 것처럼 꾸민 토다가 심각한 표정을 지은 채 앉아 있었어. 페리 제독은 황금 경첩이 박힌 자닷나무 상자 속에 잘 간수한 미국 대통령의 편지를 토다에게 건네주었어. 그리고 미국 사람들은 군악대가 연주하는 양키 두들에 발을 맞추어 행진하면서 그들의 배로 돌아갔단다. 토다는 곧 터지려는 웃음을 참으려고 애를 썼을 거야. 그러나 그와 다른 일본 사람들은 미국 대통령의 편지가 여간 심각한 물건이 아니라는 걸 잘 알았단다.
게다가 페리 제독이 그의 배로 돌아가기 전에 했던 말이 아직도 귀에서 울리고 있었어. 1년 후에 대답을 들으러 다시 올 터인데 그때 가서 자기를 실망시키면 재미없을 줄 알라고 했거든. 일본 사람들은 페리 제독과 그의 흑선들에 맞서 싸울 힘이 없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어. 일본에는 해안지대 몇 곳에 대포만 몇 개 있었는데 그나마도 거의 쓸 수가 없는 고물이었던 거야. 또 일본의 사무라이들은 이제는 예전처럼 용감무쌍한 전사들이 아니었어. 그들은 사무라이보다는 정부 관리가 되기 위한 교육을 주로 받아온 지가 이미 오래였어. 심지어 어느 사무라이 학교에서는 비가 오는 날에는 실내에서 목마를 가지고 가마술 훈련을 시키기까지 했다는구나. 비를 맞으면 몸에 해롭다는 이유로 말이야. 페리 제독이 이듬해인 1854년에 다시 일본에 왔을 때 일본 사람들은 미국과 교역을 하겠다는 조약을 맺었어. 그리고 오래지 않아서 미국과 스페인을 비롯한 유럽의 몇몇 나라들도 일본과 통상조약을 맺었단다. 일본이 서양과 담을 쌓고 살던 시절이 끝난 것이지.